엄마, 할아버지, 안녕. 오늘 오기 귀찮았을 텐데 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엄마랑 할아버지가 정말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좀 어렵지만 열심히 열심히 해서 행복한 가정이 됩시다. 사랑해요. 안녕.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엄마. 아빠도 사랑하는데 아빠는 지금 이 자리에 없으니까 아빠 쏘리. 엄마 맨날 옷 끝자락 끝에 콧물 닦아서 혼나던 혜연이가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 근데 얼굴이 바라던 만큼 예쁘게 안 자라서 좀 속상하시죠? 어렸을 때 전 당연히 서울대 가고 미스코리아 될 줄 알았는데 이게 뭐예요? <laughs> 그래도 엄마한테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미스코리아죠? 알아요. <laughs> 엄마 이렇게 추수감사절 예배 때 데려오게 됐는데 엄마가 저랑 같이 제가 어떤 교회에서 뭘 하는지 같이 봤으면 알았으면 좋겠고 힘든 일도 많고 울고 같이 그랬던 것도 많은데 아빠랑 엄마랑 그리고 엄마 뱃속에 있는 우리 똥이랑 우리 내 가족 정말 예쁘게 행복하게 잘 지내요. 엄마 사랑해요. <laughs>
장민아, 네가 와서 행복하고 앞으로 교회 다니면서 너도 내가 변했듯이 너도 변했으면 좋겠다. 안녕.
조지 성경 안녕. 이렇게 인사하니까 많이 쑥스럽다. 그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말하는 것도 되게 어색한 것 같다. 셋이 뭉쳐서 논지도 어느덧 이렇게 고3까지 왔구나. 항상 너희들을 보면서 교회에 한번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이렇게 추수감사절 예배를 통해 오게 돼서 정말 좋다. 앞으로 우리 대학 가서도 자주 만나고 우리가 생각하는 꿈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자. 너희들 때문에 정말 행복해.
안녕. 오늘 예배 와줘서 고맙고, 아침부터 오기 힘들었을 텐데 와서 같이 있어줘서 고맙고, 내가 비록 옆에 있진 못하는데, 그래도 잘 듣고 오늘 예배 끝나고 점심시간 때 뷔페라니까 밥 맛있게 먹고 그러고 갔으면 좋겠어.
지금 보면 되게 손발이 오그라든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너네도 같이 이번 기회에 교회를 나와서 <laughs> 같이 믿었으면 좋겠는데. 얘들아, 와줘서 고마워.
얘들아, 와줘서 고맙고.
딸내미 사랑해.
사랑해, 미리야.
유미야 안녕. 나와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열심히 다니자.
미미야 사랑해.
아빠 안녕하세요, 용가리. 네, 아인이랑 한자도 안녕. 우선 아빠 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아빠가 우리 교회 와줘서 너무 좋고요. 아빠 이 기회로 옛날처럼 한솔이랑 같이 셋이 같이 교회 다녔으면 너무 좋겠어요. 언니도 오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인아 너 교회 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같이 다닐래? 같이 다녔으면 좋겠어. 넌 춤을 잘 추니까 같이 worship을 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 그러면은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아인이도 사랑하고 한솔이도 사랑해요. 그럼 전 이만 가보게요.
사랑해요. 안녕.
엄마 사랑해요. <laughs>
너희들 때문에 정말 행복해.
사랑해, 미리야.
미미야 사랑해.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아인이도 사랑하고 한솔이도 사랑해요.